천구백이십구 년 십일월 삼일 일제강점기 때 광주에서 시작돼 전국으로 확산된 광주 학생 독립운동. 이곳은 그날의 숭고한 정신이 서린 광주 학생 독립운동 기념관인데요. 역사를 어려워하는 어린이 친구들도 찾아오게 만드는 화제의 현장은 바로 유치원을 대상으로 한 올망졸망 역사 놀이터입니다.
선생님 묵념 시작하면 눈을 감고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건데 고개를 살짝 숙여주는 거예요.
학생들이 쏘아올린 독립의 열망 앞에 감사의 마음을 표하는 것으로 우리의 자랑스러운 역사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오늘의 첫 이야기는 태극기.
빨간색, 선생님도 빨갛고 하얀색 생각하고. 네, 생각하고 정답을 외쳐주세요. 몇 번?
일 번.
손가락 몇 번?
일 번.
정답은 일 번.
일 번. 여기 거꾸로 돼 있고 여, 여거 두 개도 틀, 여거는 맞았는데 여거가 틀렸어요.
네. 어. 오, 잘했어요. 하이파이브.
다음으로 태극무늬를 활용해 나만의 소품을 만들어 보는데요.
앞을 마음대로 꾸며주는 거야.
붉은 빛의 양과 푸른 빛의 음의 조화를 담은 태극무늬와 아이들의 상상이 만나 하나의 작품으로 완성된 열쇠고리와 청가방.
가운데는 태극 무늬로 했고 옆에는 건국 광인을 쉽게 어, 선으로 그어줬어요. 우주선을 태극기로 그렸어요. 꽃처럼 그리면 예쁠 것 같아서 그렸어요. 꽃이 어, 빨갛고 그러니까 태극기에 맞을 것 같아서.
아이들이 그리는 아름다운 세상에 대한민국이 담겨 있네요. 이번에는 광주 학생 독립운동에 대한 역사를 만나볼 차례. 광주 학생 독립운동의 계기가 된 사건. 일본인 학생이 조선인 여학생을 괴롭히는 이야기부터 풀어내는데요.
야, 조센진! 뭐라고? 조센진이라고?
흥미로운 인형극 덕분인지 어려운 역사 이야기도 척척 이해하고 일제의 억압을 뚫고 불같이 일어난 그날의 학생들처럼 대한독립을 외쳐봅니다.
대한독립!
일본은 물러가라. 시작.
일촉즉발의 긴장감이 감도는 그날의 상황이 되살아나는 듯 당시의 치열하고 처절한 상황과 역사적인 순간들을 기록한 전시물을 찬찬히 둘러보고 역사체험 강사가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보는데요. 우리나라의 빛을 찾아주고자 했던 그 숭고한 정신을 마음으로 느껴봅니다.
형하고 누나가 우리나라를 지켜줬어요. 일본 사람을 물리치려고 독립운동을 했어요.
마지막으로 체포된 학생들이 갇혔던 곳, 빛이 완전히 차단된 징벌방을 체험한 아이들. 구십여 년 전에 일어난 광주 학생 독립운동의 생생한 경험을 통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모을 수 있겠죠.
우리나라는 제가 지킬게요. 우리나라가 자랑스러워요.
오늘의 우리를 있게 한 광주 학생 독립운동. 광주 학생 독립운동 기념관에서 우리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기억해봅니다.